먹방, 쿡방이 유행하는 게 우리의 현실에서 실제로 그 음식의 쾌락을 즐기지를 못하니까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이라고 봐야 되겠죠. 수요미식회 저도 나오니까 제가 나와서 이건 맛있어요, 뭐 어떡해요, 막 이렇게 해도 그게 시청자 여러분의 진짜의 쾌락이 될 수 없다는 거죠. 가짜인 거죠. 이런 것을 두고 푸드 포르노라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. 섹스 포르노는 그렇잖아요. 실제로 내가 그걸 안 하는데 텔레비전 화면에서 그걸 텔레비전 화면에서 요즘 그걸로 보죠. 요즘 이렇게 하여간 그런 동영상을 보면서 이러잖아요. 왜? 실제 내 쾌락이 아니잖아요. 그 음식도 내가 실제로 먹어야만이 내 쾌락, 진짜 쾌락이 되는데 화면에서 나오는 것을 쳐다본다고 진짜 내 쾌락이 될 수 있을까요? 불가능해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먹방, 쿡방 제가 나오는 것도 마찬가지지만은 되도록이면 좀 덜 보고요. 느낄 수 있는 쾌락을 진짜 외기로 그 음식을 먹으면서 그것도 특히 사랑하는 사람과 음식을 나누면서 맛있어 하고 이렇게 해서 음식을 드십시오. 그러면 정말 인생이 행복해질 수가 있습니다.